이걸 들고 아빠가 또 주는 게 나을 것 같아. 야, 저기 쉽게 쉽게 방법 편하게 가만히 있지. 아니, 아니. 무겁지 않게. 안 무거워요, 밑에.
이거예요, 제초매트?
얘가 좀 더 크지 않을까 싶은데.
예, 예.
이게 농장 산 거지. 드론 갖고 와서 드론 한번 날려야 돼.
저희 농장에 다 왔습니다. 여기는 주인집, 저희 농장주분 농사 짓는 곳이고요. 여기를 이렇게 가로질러 가면 안쪽에 저희 주말 농장 칠십 평이 있습니다. 고추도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. 농장주분이 오백 평 넘거든요. 어, 농장주분 이쪽, 이쪽. 이건 고구마라고 했던 것 같은데 맞는지 모르겠네요.
그런 얘기도
네, 오른쪽 감자. 왼쪽은 또랑이. 다 왔습니다. 제초매트 도착했습니다. 제초매트 도착했고 저희 주말 농장입니다.
벌써 지치네.
벌써 지쳐. <laughs> 고생했어요. 어떡하지? 김밥도 못 사오고 <laughs> 밥도 없는데.